행복한 광주양림교회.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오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그 성읍을 에워싸는 날이 차거든 너는 터럭 삼분의 일은 성읍 안에서 불사르고 삼분의 일은 성읍 사방에서 칼로 치고 또 삼분의 일은 바람에 흩으라. 내가 그 뒤를 따라 칼을 빼리라. 너는 터럭 중에서 조금을 네 옷자락에 싸고 또 그 가운데서 얼마를 불에 던져 사르라. 그 속에서 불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로 나오리라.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되 이것이 곧 예루살렘이라. 내가 그를 이방인 가운데 두어 나라들이 둘러 있게 하였거늘 그가 내 규례를 거슬러서 이방인보다 악을 더 행하며 내 율례도 그리함이 그를 둘러 있는 나라들보다 더하니 이는 그들이 내 규례를 버리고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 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 곧 내가 너를 치며 이방인의 목전에서 너에게 벌을 내리되 네 모든 가증한 일로 말미암아 내가 전무후무하게 네게 내릴지라. 그리한즉 네 가운데에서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고 아들이 그 아버지를 잡아먹으리라. 내가 벌을 네게 내리고 너희 중에 남은 자를 다 사방에 흩으리라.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나의 삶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너희 가운데에서 삼분의 일은 전염병으로 죽으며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요 삼분의 일은 너희 사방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삼분의 일은 내가 사방에 흩어버리고 또 그 뒤를 따라가며 칼을 빼리라. 이와 같이 내 노가 다한즉 그들을 향한 분이 풀려서 내 마음이 가라앉으리라. 내 분이 그들에게 다한즉 나 여호와가 열심으로 말한 줄을 그들이 알리라. 내가 이르되 또 너를 황무하게 하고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 중에서 모든 지나가는 자의 목전에 모욕거리가 되게 하리니 내 노와 분과 중한 책망으로 네게 벌을 내린즉 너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에게 내가 수치와 조롱거리가 되고 두려움과 경고가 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멸망하게 하는 기근의 독한 화살을 너희에게 보내되 기근을 더하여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것이라. 내가 기근과 사나운 짐승을 너희에게 보내 외롭게 하고 너희 가운데에 전염병과 살육이 일어나게 하고 또 칼이 너희에게 임하게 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나라 조선시대 사람들은 머리를 깎지 않았습니다. 유교 경전인 효경에 몸과 머리털과 피부는 부모에게서 받은 것이니 감히 훼손하지 않는 것이 효도의 시작이라는 의미를 가진 신체활부 수지부모 불감회상 효지시아라는 구절 때문입니다. 이 말은 유교 국가였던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절대적인 윤리 기준이었습니다. 머리를 깎는 것은 부모에게 받은 몸을 해치는 것이므로 불효에 해당된다고 여겼습니다. 구한말 고종황제가 서구식 근대화를 위해 단발령을 내리자 효를 버리고 조상을 욕되게 하는 행위로 여기며 전국에서 단발령에 반대하는 민란이 일어났습니다. 에스겔 선지자가 활동하던 시대 유대인들도 머리털과 수염을 깎지 않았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십칠 절 너희는 머리 모서리를 깎지 말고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라는 말씀 때문입니다. 제사장과 왕, 나실인은 머리를 깎지 않는 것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대한 헌신과 구별됨을 나타냈고 일반 백성들 역시도 머리털과 수염을 잘 보존하는 것을 하나님 백성의 상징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에게 머리털과 수염을 깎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본문 일 절 말씀입니다. 너 인자야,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삭도로 삼아 네 머리털과 수염을 깎아서 저울로 달아 나누어 두라. 머리와 수염을 깎는 것은 수치스러운 일이고 굴욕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에게 머리와 수염을 깎으라고 하신 것은 남유다 백성을 심판하시겠다는 메시지를 몸짓으로 전달하신 것입니다. 그러나 에스겔 선지자와 남유다 백성은 이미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와 있습니다. 남유다 백성이 우상숭배를 일삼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자 하나님은 바벨론 군대를 보내 남유다를 멸망시키고 예루살렘 성전을 불태우고 남유다 백성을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심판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의 머리와 수염을 깎게 하심으로 남유다 백성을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심판을 말씀하시는 이유는 회개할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나라가 망하고 바벨론 포로로 잡혀간 남유다 백성이 말로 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습니다. 그래서 에스겔 선지자의 몸짓을 통해 심판을 말씀하심으로 회개할 것을 촉구하십니다.
남유다 백성이 지은 죄는 이렇습니다. 본문 칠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 요란함이 너희를 둘러싸고 있는 이방인들보다 더하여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를 둘러 있는 이방인들의 규례대로도 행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께서는 남유다 백성이 이방인들보다 더 말을 듣지 않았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본문 십일 절 말씀입니다. 내가 모든 미운 물건과 모든 가증한 일로 내 성소를 더럽혔은즉 나도 너를 아끼지 아니하며 긍휼을 베풀지 아니하고 미약하게 하리니. 예루살렘 성전에 바알과 아세라 신상을 세워놓고 하나님과 함께 섬겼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가 아들을 잡아먹고 아들이 아버지를 잡아먹고 남유다 백성 삼분의 일은 전염병과 기근으로 죽고 삼분의 일은 칼에 쓰러지고 삼분의 일은 도망다니게 만들어서 주변 이방인들에게 수치와 조롱거리가 되게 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 선지자의 몸짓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죽지 않고 살고 수치와 조롱을 당하지 않고 존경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려면 지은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광주 양림교회 성도 여러분, 참된 회개 없이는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도 없습니다. 회개는 히브리어로 슈브고 돌아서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헬라어로는 메타노이아고 마음을 돌이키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회개는 죄를 깨닫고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께 진심으로 자백하며 용서를 구하고 죄에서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 광주 양림교회 성도들이 죄에서 떠나 하나님께로 돌아가고 죄에서 떠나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회개의 삶을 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않고 다른 것을 주인으로 섬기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는 죄의 삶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회개함으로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가 회복되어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주인 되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에 내 삶이 거룩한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 듣고 세상을 향해 나아갑니다. 우리 양림교회 성도들 이 하루도 부지런히 열심히 일하며 삽니다. 날씨가 무척 무덥습니다. 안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건강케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시는 일용할 양식 앞에 감사와 자족함으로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흩어져 살고 있는 내 가족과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지은 죄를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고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 연약하여 손앞길을 간구하는 환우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고 오랜 시간 침상에 누워 계시는 장기 환우들과 어르신들이 천국 소망 붙들고 오늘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시며 애쓰고 힘써서 돌보는 가족들 위에 새 힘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주 나를 외면하시면 나 어디 가리까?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전부터 계신 주께서 영죽을 죄인을 보혈로 구해 주시니 그 사랑 한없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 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
구한 모든 것 늘 얻겠습니다. 내 죄를 씻기 위하여 피 흘려주시니 곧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옵니다.